맨체스터대학교 진학보장 파운데이션 특징하고 일 학년 진학과정을 총정리해봤습니다.
마지막에 최대 장학금 정보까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INTO 맨체스터대학교 파운데이션 특징, 진학보장과 자리 확보?
맨체스터 대학교는 학부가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부설 파운데이션을 등록한 친구들은 파운데이션 입학과 동시에 내 자리를 확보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맨체스터 대학교가 대부분 전공이 대학교 지원 마감일에 다 마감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학생들께서 지원을 하고 싶어도 지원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진학보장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마감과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하다. 거기에 약대까지 진학이 가능해요.
맞아요.
타 대학교 지원 서포트?
맨체스터 대학교 파운데이션은 다른 부설과 다르게 유카스를 써야 됩니다.
이 유카스라는 거는 영국 대학교 지원 시스템인데요.
음.
대학교마다 유카스 없이도 지원 진학이 가능한 학교들이 있는데 맨체스터는 진학보장 가능하지만 요 지원서를 써야 되네요. 학생들이 다른 대학교로 가고 싶을 때 꼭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음. 네. 자기소개서와 추천서입니다.
자기소개서와 추천서를 인투 맨체스터에서 제공을 해주는 건가요?
음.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라인과 더불어 진학팀이 따로 있습니다. 학생이 자기소개서를 보내면 피드백을 반드시 주게 되어 있고요. 플러스 추천서는 제공하죠.
어, 많은 대학교의 파운데이션들이 이 추천서를 제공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제 인투 맨체스터 같은 경우는 다른 대학교를 간다고 했을 때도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해준다.
음.
학생들의 일 학년 지원 과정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인투 맨체스터 파운데이션은 시작월이 두 개예요.
음.
구월 시작과 일월 시작을 구별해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에 시작을 하면 지원서 작성이랑 자기소개서 준비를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지원서 작성, 유카스 계정도 생성하고요. 이 지원서 안에 개인정보나 내 학업 기록들을 넣기 시작하고요.
음.
플러스로 자기소개서까지 준비를 하는데 구월 시작 친구들은 일월 마감 전에 지원서를 작성할 수 있게끔 학교에서 서포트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일월 시작을 하게 되면 바로 유카스를 작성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 유카스 지원서 작성과 동시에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일월부터 삼월에 준비를 한다는 말은 맨체스터 대학교 일 차 지원 마감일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학생분이 일월에 시작해서 삼월 말에 유카스를 제출할지라도 맨체스터대학교 부설 파운데이션을 등록한 상태이기 때문에 학부로 입학허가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지원이라는 거는 버튼을 탁 눌러서 내 지원서가 학교로 전달되는 시점을 말씀드리는데요. 구월은 일월, 일월 시작 학생들은 삼월 이렇게 됩니다.
네.
합격 결과는 언제 나오나요?
구월에 시작을 하면 이월부터 삼월에 일월에 시작한 친구들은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조건부 합격이에요?
우리는 파운데이션 과정을 아직 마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 맨체스터 대학교 일 학년을 진학하기 위해서는 맨체스터 대학교에서 요구하는 파운데이션 성적을 맞춰야 하죠.
네. 그렇습니다. 약대는 인터뷰가 필수입니다. 약대 인터뷰를 패스한 다음에 조건부 허가서를 받게 됩니다.
자, 그럼 완전 합격은 언제 되는 건가요?
구월에 시작한 친구들은 칠월에 성적표를 받기 때문에 그때 진학요건 충족했네, 완전 합격이 되는 거고요. 일월에 시작한 친구들은 팔월 셋째 주에 결과 발표 후에 완전 합격 허가서가 나오게 됩니다. 음.
칠월과 팔월 내 최종 파운데이션 성적이 나오는 시점에 완전 합격이 된다.
맞습니다.
이십육 년 일월 맨체스터대학교 파운데이션 장학금이 있다고요?
최대 오천 파운드입니다. 선착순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 장학금은 학비에서 바로 차감됩니다.
이십육 년 일월 파운데이션 약대도 시작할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합니다.
에스에이유케이 영국 파운데이션 전문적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음.
더보기 하단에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네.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거고요.
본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운데이션 지원하기 위해서는 어떤 서류가 필요한 거예요?
여권 사본이랑 영문고등학교 성적표입니다.
그럼 IELTS 점수는 언제 내는 거예요?
일월에 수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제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음.
IELTS 점수는 비자 신청하기 전까지만 제출하면 된다.